애들 일해놓은 거 봐봐요. 형진이, 아이고야, 대박입니다. 이거 이 선반입니다. 선반. 이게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. 이거 와서 해놓은 거 있죠? 이렇게. 이거 완전 테크놀로지합니다. <laughs> 야, 어떻게 이렇게 빡빡하게 딱 해놔가지고 엄청 잘 해놨어요. 우리 형진이. 아유, 미쳤습니다. 미쳤어. 한 손으로 할 수 있을라나? 아까 넣어보기는 했거든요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됐습니다. 완벽하죠? 겁나 잘. 틈이 없습니다. 틈이. 벽은 우리 철이가 붙이고, 저건 형진이가 다 따고. 틈이 없습니다. 틈이. 너무 잘했어요. 깔끔합니다. 응? 깔끔해요.